재혼 가정에서 자녀와 법적으로 한 가족이 되는 방법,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사건입니다. 청구인은 재혼한 계부였고 사건 본인은 중학생 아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법원은 사건 본인을 청구인의 친양자로 한다는 심판을 내렸습니다. 저희 로펌이 직접 진행한 사건이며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왜 이 가정이 진짜 가족인가에 대한 충분한 입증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건 본인의 친부는 이 년 이상 연락을 끊고 양육에도 무관심했습니다. 청구인은 친모와 혼인 후 자녀의 교육, 생활, 정서까지 함께하며 아버지 역할을 해왔습니다. 입양이 인용되기까지는 단순히 신청서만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보정과 증빙을 정성껏 준비해야 했습니다. 법원은 형식이 아니라 실질을 봅니다. 이 가정이 진정한 가족이었기에 입양이 인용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입양은 어렵다. 재혼 가정은 힘들다. 변호사 선임은 부담된다고요. 그러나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절차는 복잡하고 보정 명령도 반복됩니다. 그럴수록 입양 전문 변호사의 역할이 결정적입니다. 이 사건을 맡으며 저는 가족이란 단어의 무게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자녀와 부모가 법적으로도 함께할 수 있도록 돕는 이 일이 참 보람찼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도 나도 우리 아이를 친양자로 만들고 싶다고 고민하신다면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넌 이제 진짜 내 아들이야. 그 말 한마디를 위해 저희는 함께합니다.